지난 시간에는 배설과 통합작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뭡니까? 이번 시간에는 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볼까요? 만약에 내가, 만약에 내가 눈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 눈을 감으시고 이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어, 오늘 아침부터 내가 지금까지 눈이 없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어땠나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죠? 내가 눈이 없다면, 내가 눈이 보이지 않는다면 계단을 오를 수도 없고, 운동을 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미술을 할 수도 없고, 공부하기도 정말 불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소중한 눈은 어떻게 생겼으며 어떻게 우리는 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눈의 구조입니다. 자, 이 눈의 구조에 대한 각각의 역할들을 보도록 할 텐데요. 맨 처음에는 뭐냐? 각막입니다. 자, 각막은 뭐냐면요. 얇고 투명한 막으로서 빛을 통과시킨다고 했는데요. 가장 바깥쪽에 있는 요 막이 바로 각막입니다. 그래서 우리 라식라섹 수술할 때 각막을 깎는다고 하죠. 가장 바깥에 있는 막을 깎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동공. 동공은 뭐냐? 동공은요, 눈동자라고도 하는데요. 그냥 눈동자가 아니라요. 자, 보시면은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그림을 하나 그려보면요. 이렇게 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눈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앞에서 본 눈, 앞에서 본 눈이 있으면요. 이렇게 눈동자가 이렇게 있으면 눈동자 안에 또 다른 동그라미 눈동자 있죠? 요게 바로 뭐냐? 요게 바로 동공입니다. 이게 바로 동공이에요. 그리고 동공 주변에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어, 갈색 혹은 검은색 혹은 이제 뭡니까 우리 어, 서양인들은 초록색도 있고 막 그렇죠? 요 겉에 있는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얘를 홍채라고도 합니다. 홍채. 이따가 어, 동공 바로 다음에 홍채 나오는데요. 홍채가 둘러싸고 있고요. 요 가운데 부분을 동공이라고 해요. 그래서 동공의 크기가 크냐 작냐에 따라서 동공의 크기가 크면 빛의 양이 많이 들어오고 동공의 크기가 작으면 빛의 양이 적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옆으로 보는 그림으로 보면요. 여기, 여기와 여기가 바로 동공이고요. 그렇다면 홍채는 뭐냐? 홍채는요. 홍채는 여기, 여기가 바로 홍채입니다. 여기, 여기가 바로 홍채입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셨듯이 동공의 크기를 조절해 준 거예요. 홍채가 여기까지 오면 동공이 커지고 홍채가 더 들어가면 동공이 작아지고. 그래서 홍채가 동공의 크기를 조절해 주는데 동공의 크기를 조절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해서 빛의 양을 조절해 주는 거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수정체 보겠습니다. 수정체. 수정체는요, 여러분 이 수정체는 볼록 렌즈예요, 오목 렌즈인가요? 볼록 렌즈죠. 볼록하죠. 그죠? 자, 수정 렌즈는요, 볼록 렌즈 모양이고요. 빛을 굴절시킵니다. 빛을 굴절시켜요. 굴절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빛이 이렇게 들어와요. 빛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굴절시키는 거예요. 짠! 이렇게 굴절시키는 거예요. 짠! 이렇게 굴절시키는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꺾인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꺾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망막에 상이 맺히도록, 망막에 상이, 내가 뭔가를 봤어. 그럼 뭔가를 본 것이 이 망막에 똑같이 상이 맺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어, 수정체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유리체는 뭐냐? 유리체는요, 이 공간, 이 공간을 말합니다. 이 공간. 그래서 눈 속을 채우고 있는 투명한 액체예요. 약간 젤리 같아요. 자, 그래서 눈의 모양을 유지시켜줍니다. 만약에 유리체가 없으면요, 이 눈이요, 동그랗게 유지가 되지 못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유리체가 있음으로 인해서 눈의 모양이 동그랗게 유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망막은 뭐냐? 망막은 물체의 상이 맺히는 곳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그렸죠? 여기 이렇게 상이 딱 맺혔는데요. 물체의 상이 맺히면은 시세포라는 거, 시각세포가 이 망막에 분포되어 있어서 아, 이게 책이구나. 아, 이게 파란색이구나. 아, 이게 누구누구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망막에 상이 맺혀야 시각세포가 그 상을 감지한다. 자, 그 다음에 이 감지한 시각세, 시각세포가 감지한 이 상의 정보를 어디다가 전달해줘야 되죠? 뇌에 전달해줘야 되죠? 뇌에 전달하는 전달 기관, 아, 전달 통로. 그게 뭐냐면요, 바로 신경이에요. 신경. 신경이 이 정보를 뇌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신경이 어디에 있냐면 바로 맹점에 있습니다. 맹점이 어디냐면요, 여기가 맹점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맹점이에요. 그래서 이 맹점에는요, 시각신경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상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죠? 시각세포가 있어야 되죠? 근데요, 여기는 시각세포가 있는 게 아니라 시각신경이 있어서 상을 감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바로 어, 망막이었죠? 여기까지가 다 망막인데 이 망막에서 맺힌 상이 어디로 가는 거냐면 여기 이렇게 시각신경으로 가서요, 짠! 뇌로 이렇게 바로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앗, 그럼 선생님, 어두운 곳에 들어갈 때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보여요. 그쵸? 여러분들이 이런 소등을 할 때 처음에 딱 선생님께서 소등합니다 하고 불을 딱 껐을 때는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어, 막 선배들이랑 막 얘기하면서 아니면 잠이 안 와서 뒤척뒤척거리다가 어느새 보면은 어, 막 침대도 다 보이고 옷장도 다 보이고 어, 되게 잘 보이는 그러한 현상들 어, 경험한 적 있죠? 왜 그러냐? 왜 그럴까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이 동공의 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밝을 때는 동공이 어떻게 됩니까? 밝을 때는 오히려 동공이 작아집니다. 왜냐하면 밝으면은 빛이 많죠? 빛이 많으면 빛을 조금만 들여보내도 충분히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동공이 작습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들어오면은 눈이 부셔요. 그쵸? 그런데 어두울 때는요, 적은 빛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빛을 많이 들어오게 하도록 어떻게 됩니까? 피-, 최대한 빛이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동공이 커집니다. 그래서 밝을 때는 동공이 어떻게 돼요? 작아져요. 어두울 때는 동공이 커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어, 뭐 영화관에 이렇게 어두운 곳에 있다가, 영화관 같은 어두운 곳에 있다가 갑자기 밝은 곳으로 나왔을 때 어때요? 눈이 엄청 부시죠? 그런 거는 왜 그렇죠? 어두운 데 있을 때 동공이 확대되어 있다가 갑자기 밝은 곳으로 딱 들어오면 동공이 확대된 상태에서 너무 많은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눈이 부신 거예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하지만 조금씩 지나면 괜찮아지는 것은 동공이 점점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밝을 때와 어두울 때 빛의 양에 따라서 동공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또 눈이 나빠지면 안경을 씁니다. 여러분, 이것은 저의 대학교 때 사진인데요. 참 귀엽죠, 그쵸? 자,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 이유에 대해서, 자, 근시와 원시에 대해서 네, 우리 필기를 하면서, 종이에 필기를 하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근시와 원시가 무엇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시는 뭐냐면요. 가까운 곳은 잘 보이는데 멀리 있는 게 잘 보이지 않는 것이고요. 원시는요, 반대입니다. 가까운 곳이 오히려 잘 보이지 않고 멀리 있는 게 잘 보이는 거, 그것이 원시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안경을, 어, 여러분들이 쓰는 안경은요, 근시 때문에 쓰는 걸까요? 원시 때문에 쓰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근시 때문에 쓰는 안경이 많죠? 네, 가까운 것은 잘 보이지만 멀리 있는 것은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이고, 그래서 안경을 많이 쓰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 근시는요, 무슨 렌즈로 교정을 할까요? 바로 오목 렌즈로 교정하죠. 가운데가 오목한, 가운데가 얇고 끝이 두꺼운 그런 렌즈로 교정을 하고, 원시는 반대로 볼록 렌즈. 여러분들 할머니, 할아버지나 또는 엄마, 아빠가 노안 오셔서 돋보기 안경 쓰시는 거 많이 보셨죠? 네, 그것이 바로 볼록 렌즈를 쓰고 계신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다면 어떤 원리로 인해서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로 근시와 원시를 교정할 수 있는지를 볼 텐데요. 일단 근시는요, 상이 어디 맺히냐면, 근시는 상이 앞에 맺힙니다. 상이요, 내가 이렇게 꽃을 봤어요. 꽃을 봤으면은 원래는 상이 이렇게 망막에 이렇게 딱 맺혀야 잘 보이는데, 얘는요, 상이 이렇게 앞에 맺혀버리는 거예요. 상이 이렇게 앞에 맺혀. 상이 이렇게 더 많이 굴절돼가지고 앞에 맺혀버리는 거. 요게 바로 근시입니다. 앞에 맺혀서 잘 안 보이는 거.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무슨 렌즈? 오목 렌즈. 오목 렌즈를 이렇게 오목하게, 오목하게 교정을 해야 돼요. 오목하게 안경을 씁니다. 그러면 오목한 안경을 쓰면 어떻게 되냐면요. 볼록한 렌즈는요, 여기 보시면 수정체를 통과할 때 굴절돼서 안쪽으로 굴절되죠. 근데 오목 렌즈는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굴절됩니다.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바깥쪽으로 굴절돼요. 바깥쪽으로 굴절되면 어떻게 되냐면, 굴, 바깥쪽으로 굴절이 돼서 이렇게 더 멀리, 더 멀리 가게끔. 그래서 이렇게 상이 제대로 맺히게끔. 원래는 상이 앞에 맺혔었죠. 상이 앞에 맺혔는데 그 앞에 맺힌 상을 조금 더 뒤로 가게끔 해주는 역할이 바로 이 오목 렌즈의 역할이에요. 아시겠죠? 만약에 모르시겠다 하시면은 돌려서 한번 계속 보시고요. 오, 오목 렌즈로 근시를 교정한다는 거. 왜냐? 근시는 상이 앞에 맺히기 때문에 조금 더 뒤에 맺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목 렌즈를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입니다. 볼록 렌즈는요. 원시는 반대입니다. 원시는요, 상이 어디 맺히냐면 이렇게 뒤에 이렇게 맺힙니다. 상이 이렇게 뒤에 맺혀버리는 게 바로 원시예요. 자, 그러면은 이 상을 앞으로 당겨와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모, 아, 볼록 렌즈를 앞에다가 이렇게 안경을 씁니다. 볼록 렌즈 안경을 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상이 바깥으로 퍼질까요? 안쪽으로 모일까요? 안쪽으로 모이겠죠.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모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모여요. 보이시나요? 안쪽으로 모인 거 보이시나요? 안쪽으로 모인 다음에 그 다음에 더 굴절이 되죠. 굴절이 더 많이 되는 거예요. 엄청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이 앞에 이렇게 맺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볼록 렌즈와 오, 아, 오목 렌즈로 근시, 볼록 렌즈로는 원시를 교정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자, 여러분 잘 필기하셨나요? 네, 보시면은요. 자, 우리 아까 전에 필기한 거 그대로 이 그림에 적혀 있습니다. 잘 보이진 않지만 한번 같이 볼게요. 근시는 뭐냐면 가까이 있는 것은 잘 보이지만 멀리 있는 것은 잘 보이지 않는 눈이라고 했죠? 그래서 물체상이 망막 앞에 맺혀요, 뒤에 맺혀요? 앞에 맺힙니다. 앞에 맺혀요. 그래서 무슨 렌즈로 교정하냐면 오목 렌즈, 오목한 렌즈로 안쪽이 얇은 렌즈로 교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빛이 어떻게 돼요? 안쪽으로 모이나요? 바깥쪽으로 퍼지나요? 바깥쪽으로 퍼지죠? 그래서 상을 더 뒤로 밀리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원시는 반대입니다. 멀리 있는 것은 잘 보이지만 가까이 있는 것은 잘 보이지 않는 눈. 그래서 물체의 상이 뒤에 맺혀요. 그래서 오목 렌즈로 교정을 하는데요. 오목 렌즈는 상을 더 굴절시켜요. 더 모이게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뒤에 있던 상을 앞으로 그렇게 맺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어, 실제로 어, 물건을 바라보는 눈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가 꿈의 학교에 있으면서 그냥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여러분들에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사물을 보는 것만이 진짜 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린다는 것이 정말 축복된 삶인 것 같습니다. 정말 보아야 할 것을 보고 들어야 할 것을 듣는 그런 꿈의 학교 생활이 되기를 기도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귀의 구조와 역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